60대가 가장 후회한 건강 습관 7가지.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액티브시니어 인생2막 TV입니다. 오늘은 60대 이후에 가장 많이 후회하는 건강 습관 7가지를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실제 사례와 함께 지금이라도 어떻게 바꿀 수 있을지 실전 팁까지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의 인생 2막이 조금 더 건강하고 활기차질 수 있길 바랍니다. 1. 공복 운동을 무리하게 했던 것. 첫 번째로 많이 후회하는 습관은 아무것도 먹지 않고 운동을 했던 거예요. 공복에 운동하면 지방이 더 잘 타는 것처럼 들리지만 시니어에게는 근육 손실, 피로, 누적, 심하면 저혈당, 쇼크까지 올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 지인은 아침에 빈속으로 빠르게 걷다가 현기증이 심하게 와서 주저앉은 적이 있어요. 그 후로는 꼭 바나나나 두유 한 잔 정도 드시고 운동하신답니다. 운동 전에는 가벼운 당분과 수분을 섭취하세요. 오래가는 건강 습관은 지속 가능한 방식에서 시작됩니다. 2. 물을 충분히 마시지 않았던 것. 두 번째는 물을 충분히 안 마신 거예요. 나이가 들면 갈증을 잘 못 느껴서 하루 종일 물 한 잔 없이 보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몸속 수분이 부족하면 두통, 피로, 기억력 저하까지 생길 수 있어요. 그리고 커피는 수분 보충이 아닙니다. 저희 어머니도 하루에 커피 2잔만 드시고 물은 거의 안 드셨어요. 두통 때문에 병원도 자주 가셨는데 결국 물 부족이 원인이었더라고요. 하루 1.5리터 정도 작은 물병 하나 들고 다니며 자주 드셔보세요. 작은 습관이 큰 차이를 만듭니다. 3. 수면의 질을 관리하지 않았던 것. 세 번째는 수면입니다. 시간은 충분히 자는데 피로가 계속된다고 느끼신 적 있으시죠? 그건 바로 수면의 질 때문입니다. 자주 깨거나 꿈이 많고 얕은 잠은 뇌가 충분히 회복되지 못한 상태입니다. 60대 한 분은 매일 7시간씩 주무시는데도 늘 피곤하다고 하셨어요. 검사해보니 수면 무호흡 증상이 있었던 거죠. 자는 방의 조명을 줄이고 자기 전 스마트폰 사용은 피하고 늦은 시간 식사도 줄이시면 훨씬 깊고 회복력 있는 수면이 됩니다. 4. 낮 동안 너무 오래 앉아 있었던 것. 네 번째는 낮에 너무 가만히 있었던 습관입니다.
은퇴 후 활동량이 줄면서 하루 대부분을 앉아 보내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게 쌓이면 혈액순환 저하, 하체 근육 약화, 요통까지 이어지죠. 혼자 사는 한 어르신은 하루 종일 TV만 보며 지내셨는데 3개월 만에 걷기가 힘들어지고 결국 낙상 사고까지 생겼습니다. 앉아서 1시간마다 5분 정도만 움직이세요. 집 안을 걷거나 가벼운 스트레칭도 좋습니다. 작은 움직임이 건강을 지켜줍니다. 아파도 병원을 미뤘던 것. 다섯 번째는 몸에 이상이 있어도 병원을 미룬 겁니다. 좀 쉬면 낫겠지, 괜찮을 거야 라고 넘기다가 문제가 더 커지는 경우가 많아요. 지속된 가슴 통증을 그냥 참고 넘긴 분이 결국 심근경색으로 입원하게 된 경우도 있습니다. 통증이 3일 이상 지속된다면 무조건 병원을 가셔야 해요. 정기검진도 돈 아까운 일이 아니라 건강을 지키는 투자라고 생각해 주세요. 6. 끼니를 거르거나 불규칙하게 먹었던 것. 여섯 번째는 끼니를 불규칙하게 혹은 아예 거르는 습관입니다. 혼자 사시는 분들은 점심만 먹고 저녁은 건너뛰는 경우도 많죠. 그러다 보면 단백질 부족, 근손실, 심하면 면역력 저하까지 이어집니다. 60대 여성 한 분은 점심은 대충, 저녁은 안 드시는 생활을 계속하다가 기력이 떨어지고 피부 트러블도 심해졌어요. 영양검사 결과는 단백질, 철분, 비타민 부족이었습니다. 하루 한 끼라도 반드시 단백질 중심 식사하세요. 계란, 두부, 생선, 닭가슴살 같은 간단한 재료로도 충분합니다. 7. 마음관리, 정서 케어를 소홀히 했던 것. 마지막 일곱 번째는 마음을 돌보지 않았던 습관입니다. 몸이 건강해도 마음이 무너지면 일상 전체가 흐트러지죠. 친구와 연락을 끊고 1년 넘게 집에만 계시던 분이 지역 요가 모임에 나가면서 삶의 활기를 되찾은 사례도 있습니다. 하루 10분 산책, 가볍게 일기 쓰기, 주변 사람들과 전화 한 통 나누는 것만으로도 정서 건강은 분명히 달라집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7가지 건강 습관, 혹시 지금도 하고 계신 건 없으신가요? 지금부터라도 충분히 바꿀 수 있습니다. 건강은 거창한 목표보다 작은 습관을 의식하는 데서부터 시작되니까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로 응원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시니어분들이 가장 효과 봤던 실제 건강 루틴을 소개해 드릴게요. 건강하고 주도적인 인생 2막 저희와 함께 만들어가요. 감사합니다.